이 유산균의 대사산물을 인위적으로 장내에 투입을 했는데 이 장내 유익균이 이 유산균 대사산물을 생산하는 이 단계를 줄였기 때문에 더 빨리 빠르게 작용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음.
와.
아.
그러니까 그 대사산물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유산균을 따로 챙겨 드시지 않아도 됩니다.
음. 아.
아.
음. 어쨌든 빨리 효과를 본다고 하니까 좋기는 한데
음.
음, 음.
어쨌든 그냥 일반 유산균을 먹어도 대사산물을 만들어내긴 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뭐 굳이 뭐 이렇게 급하게 포스트바이오틱스를 먹을 필요가 있을까요?
음. 있죠. 우리 위산이나 담즙이나 이렇게 다 사멸하면서 사실은 십억 마리의 유산균을 먹는다 그래도 장까지 도달하는 건 한 일억 마리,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음. 어, 어, 어.
네.
근데 대사산물은 이런 산이나 소화효소에 강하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을 우리가 장까지 보낼 수 있고요.
네네네. 음.
또 빨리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아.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장점이 있는 거죠.
아, 그럼 망설일 필요가 없죠.
음, 음.
음.
네, 바로 장으로 투입.
아유, 네.
<laughs> 장으로 투입.
대사산물.
음.
유산균과 유산균 먹이와 대사산물을 한꺼번에.
음. 어머, 너무 맛있겠다.
많이 달지 않고, 음, 맛있네요.
음.
아까 뿌려 드셨잖아요. 예. 이거 뿌렸으면 너무 맛있었겠다.
과일이랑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음.
음, 정말 너무 맛있어.
음.
음.
야, 맛도 맛이죠.
네네.
네.
예, 먹기에도 편한데 사실 이거를 추천해 드리는 게 이 포스트바이오틱스가 빠르게 효과가 난다라고
음. 음. 음.
네네.
얘기했잖아요. 그것도 장점이지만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니고요.
음.
네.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장 건강이 안 좋으면 우리 이제 장 점막이 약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장 점막이 약해지면서 유해균이 빠르게 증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런데 이 포스트바이오틱스의 이 대사산물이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이 유일한 천연 항균 화합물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장내 유해균을 직접 공격해서 사멸할 수 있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장 점막의 면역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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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나 여기서 의문이 드는데.
음.
유해균을 없애주는데, 그러니까 유해균도 균도 같이 막 이렇게 이게 내려가면 어떻게 죽으면 어떡해?
음.
내가 이지연 아나운서 이 질문을 할 줄 알았어요. 내 생각에는 일도 안 벗어나.
<laughs> 너무 뻔해요?
<laughs> 예, 어, 너무 뻔한 얘기고.
아니 근데 근데 그렇잖아요. 솔직히 생각해 보면.
이 포스트바이오틱스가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사멸시킬 수 있는 건요,
음.
네.
박테리오신이라는 천연항생제 때문에 그래요.
아.
어.
이놈이 굉장히 똑똑한 게 뭐냐면 내 유익균은 건들지 않고 유해균만 쏙쏙쏙쏙 처단한다는 거죠. 예,
오,
아.
우리가 보통 유해균이요, 여러 질환과 관련이 있는데요.
똑똑하네.
면역력, 아토피, 성인병, 암, 심지어는 정신질환까지도 관련돼 있는 유해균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유해균들을 선택적으로 사멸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신기하네요.
네, 지연 씨, 이 걱정을 확실하게 없애줄 정보 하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이게 유익균은 이제 장내 환경이 산성일 때 더 활성화가 돼요. 그러니까 서로 좋아하는 환경이 다른데 이 포스트바이오틱스의 경우에는 장내에 이제 산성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유익균이 좋아하는 환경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약해진 장 점막의 면역력도 높여주고 뭐 항염증, 면역 조절, 거기에다가 항비만, 똥보세균 없애니까 거기에 또 항고혈압에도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유익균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은 확실하게 넣어두셔도 됩니다.
아.